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 난조우 악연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개법장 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한글 금강반야바라밀경 제육. 바른 믿음은 회유하다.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떤 중생이 이와 같은 말씀을 듣거나 글귀를 보고 진실한 믿음을 낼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말을 하지 말라. 여래가 열반한 뒤 최후의 오백 년경에도 계를 받아 지니고 복을 닦는 사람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이러한 글귀에 신심을 내고 이러한 이치로서 진실을 삼으리라. 반드시 알아야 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한 부처님이나 두 부처님이나 셋, 넷, 다섯 부처님에게만 선근을 심은 것이 아니다. 이미 한량없는 천만 부처님의 처소에서 여러 가지 선근을 심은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러한 글귀를 보고 한 생각이 남아 청정한 믿음을 내느니라. 수보리야, 여래는 이 모든 중생들이 이와 같이 한량없는 복덕을 얻으리라는 것을 다 알고 다 보느니라. 왜냐하면 이 모든 중생들은 더 이상 나라는 상이나 남이라는 상이나 중생이라는 상이나 수명에 대한 상이 없느니라. 그리고 옳은 법이라는 상도 없고 그른 법이라는 상도 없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이 모든 중생들이 만약 마음에 어떤 상을 취하면 곧 나와 남과 중생과 수명에 집착하게 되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만약 옳은 법이라는 상을 취하여도 곧 나와 남과 중생과 수명에 집착하게 되며, 만약 그른 법이라는 상을 취하여도 나와 남과 중생과 수명에 집착하게 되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반드시 옳은 법을 취하지도 말라. 반드시 그른 법을 취하지도 말라. 이러한 이치에 근거한 까닭에 여래는 늘 말하기를 그대 비구들은 나의 설법을 뗏목의 비유처럼 알라 라고 하여노라. 옳은 법도 오히려 반드시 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그른 법이겠는가. 일체 중생이 건강하고 행복하며 온 세계가 불국토가 되어 일체 중생이 성불하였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